안녕하세요, 아인입니다. 오늘 3시간에 켰어요. 아, 근데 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 유튜브 있잖아요. 부영공을 찍고 싶은데 엄마가 몰라는 걸 못 찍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저 거지예요, 유유. 그쵸? 거지라서 저거 슬라임도 재료 저거 어떻게 해서 사서 만든 거예요. 그리고 친구한테 빌린 거예요. 너무 슬퍼. 아, 어쨌든 그래가지고 아빠가 저한테 저거 나중에 부자 되라고 했다니까요. 공주님, 이럴 시간입니다. 엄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일단 빨리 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공주님. 아, 다행이다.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 아니라고요. 아, 몰라. 사실 저 공주 맞아요. 에이, 그렇겠네. 시간 꺼요.